샬롬. 하나님께서는 건축자가 버린 쓸모없는 돌을 중요한 건물의 머릿돌로 바꾸신 분입니다. 우리의 삶을 능히 새롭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말씀입니다.
제백십팔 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사랑받을 만한 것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를 돌아본다면 죄인이었고 스스로 이 죄를 끊어낼 수 없는 비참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십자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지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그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나의 본성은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라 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은 우리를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새롭게 바꿔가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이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팔 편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부른 노래입니다. 시인은 이집트의 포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노래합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시의 처음과 마지막에 반복하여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것은 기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크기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즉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크고 영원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당연히 찬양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시인은 모든 사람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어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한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이 아니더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즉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의 고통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시인은 자신이 죽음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집트 포로는 비록 살아있으나 자유가 없는 죽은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예수가 없는 사람의 상태도 동일하죠. 비록 살아가고 있으나 죄의 종 상태로 살아가는 것, 즉 죽음으로 향하는 그 삶은 죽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죄의 폭력적인 억압 속에서 고통받고 죽은 것 같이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또한 내가 그 속에서 여전히 죄와 연합하여 다른 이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일을 함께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경책하셨으나 죽이지는 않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인은 이 능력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뭇 나라가 나를 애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애워싸고 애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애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시인은 뭇 나라들이, 여러 사람들이, 나의 원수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오히려 그들을 살피셨다고 노래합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과 곤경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내가 살아가는 가운데 여전히 이 세상의 죄는 나를 괴롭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 가운데서 끊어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경험하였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였습니다. 그런 권능에 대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의 오른손을 세 번이나 반복하며 노래하며 자신의 삶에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시인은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자신의 삶에 기쁨이 가득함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우리의 삶이 항상 행복한 일만 있을 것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분명 죄의 유혹 속에 타협하여 낭망하고 고통당하며 슬픔을 겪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알기에 기뻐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왜 이렇게 시인은 확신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시인은 자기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오른손에 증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곧 자기 자신이 그 오른손에, 그 권능의 오른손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도 하나도 없는 그런 비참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의 존재에 대해 시인은 건축자가 버린 돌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건축자가 건물을 짓기 위하여 돌을 모았지만 나는 어디에도 쓸 수 없는 돌과 같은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쓸모없는 존재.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 이집트의 포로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끌어내시고 너희는 나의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도 주셨습니다. 즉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쓸모없는 돌에서 가장 중요하고 강하고 멋진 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쓸모없는 돌을 건축자가 그곳에 사용하겠다고 억지를 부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쁜 돌을 중요한 곳에 사용하는 것은 나쁜 건축자겠지요. 하나님께서 쓸모없는 돌을 머릿돌로 삼으셨다는 말은 그 존재를 쓸모없는 돌에서 정말 귀하고 강하고 멋진 돌로 바꾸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권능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여 깨끗하게 하셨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바꾸셨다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사람들이 보기에 신기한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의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우리의 찬양은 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한 시인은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를 온전하게 바꾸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이 바꾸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최고의 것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처럼 우리를 변화시킨 대로 그 모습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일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날 구원하셨다는 말은 그저 나의 믿음을 보고 천국으로 이끌어 주셨다는 말을 넘어서 내 존재를 천국의 백성답게 변화시켰고 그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입술에는 감사의 찬양과 고백이 있을 것이고, 우리의 삶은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영광 돌리는 거룩하고 흠없는 삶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